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초 난전방송 난 아래 난선생 이철입니다. 반가 반가. 어떻게 명절은 잘들 세셨나요? 특히 여성분들은 명절 증후군이 있죠. 그죠? <laughs> 명절 때 친척분들 오시면 상 차리고 또 차리고 또 차려야 되는 분들도 있을 거고, 여행을 가시는 분들도 있고, 하여튼 이외 명절 잘 지내셨을 거라고 믿고, 저는 오늘 난팔아요 시간입니다. 난팔아요 시간인데, 저희가 휴무가 있어서 저 직원분들 다 쉬어갖고 난팔아요 시간은 내일 화요일 오후 6시로 변경되었고요. 그리고 내일은 난팔아요 시간에 드디어 Orchidia 토분과 자재를 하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난팔아요 공지 때문에 영상을 이렇게 올리는 거고요. 저는 이렇게 올린 김에 또 우리 난 키움터에 아주 예쁜 꽃들이 많이 피어 있어서 지금 몇 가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요거는, 와, 저희 여기 난 키움터에 들어오신 분 중에 한 분이신데, 이렇게 이거 뭐예요? 도마네요. 도마에다가 <clears throat> 이렇게 붙여갖고 꽃이 이쁘게 폈고, 이거는 퓨어소울 유카타 같아요. 퓨어소울 유카타가 맞나? 맞아요. 퓨어소울 유카타 모리모토고, 요렇게 차 봉지에다가 오스모코트하고 마감포를 넣어서 걸어서 물을 주면 이렇게 흘러서 비료를 먹게 이렇게 해놓으셨네요. 그리고 워낙 꽃들이 많이 지금 피고 있는 시기라서 이쪽에는 카틀레야 에이시버라지인데 아주 대주예요. 근데 등치에 비해서 꽃은 몇 송이 달지 않았는데, 오, 그죠. 에이시버레지도 트리아네. 에이시버레지도 페탈도 그렇고 화색 너무 이쁘죠. 이쪽은 덴드로비움도 피고 렙토테스 바이칼라도 피고, 여기 화이트 칼라의 요 꽃은 저도 라벨이 안쪽에 있어서 품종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저도 모르는 게 많답니다.
이렇게, 아, 예쁘다. 얘는 당연히 생긴 건 보니까 교배종이에요. 교배종인데도 너무 예쁘네요. 되게 이렇게 깔끔한 화이트 톤에 안쪽에 옐로우가 살짝 들어갔는데 너무 예뻐요. 그리고 햇살이, 와, 이제 봄이 된 것 같아요. 안에 보시면 이렇게 햇살이 그냥 이렇게 손만 대도 열기가 느낄 정도로 햇살이 아주 이제 봄 햇살로 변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한참 무럭무럭 잘 자랄 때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꽃몽오리들이 여기저기서 이렇게 올라오고, 여기 입주하신 사장님은 행복하시겠어요. 이렇게 꽃몽오리들이 저쪽에 워크리 하나도 펴 있고, 요거는 다 보니까 라피스 시리즈 같아요. 라피스. 확실히 라피스 시리즈가 꽃은 정말 크네요. 한 11cm 이상 다 되는 것 같아요, 시룰리아 계통들이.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는 어디에 T4가 얘도 이름이 뭘까요? T4인데 얘가 뭐라고 써 있는 거야? 요거는 보니까 워크리아나인데 T4 컴파니 하고 셀룰리아 뭐예요? 스밀린 페이스? 스마일 페이스? 아, 저는 잘 <laughs> 모르는 혈통인데 하여튼 얘도 예쁘게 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면 제가 이건 다이언트 레이디 제가 그냥 예쁘게 걸어봤고요. 그리고 안쪽에 들어가면 아주 꽃몽오리가 아주 탐스럽죠. 요거는 저도 처음 피우는 건데 여기 보면은 전에 판매했던 거예요. 브라질리언 주얼 시룰리아인데 대만산 오크리아 시룰리아하고 노빌리아 시룰리아하고 크로싱해서 당연히 시룰리아가 나오겠죠. 제 건 안 폈고 저기 다른 분께 하나 펴 있는데 제가 한번 줌해서 한번 당겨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2B인데요. 색상 너무 이뻐요. 너무 이쁜데 이게 세력이 약해서 그런 건지 이렇게 보시면 얘는 워크리아나 다이아웬젤하고 고도이 셀프하고 크로싱한 건데 색은 지금 카메라로 보는 것보다 훨씬 더 이쁩니다. 진짜 파스텔 톤의 그런 계열같이 핑크톤으로 싹 들어갔는데 너무 예뻐요. 얘는 핑크톤하고 좀 틀린데 화형은 그냥 그럭저럭 <laughs> 내년을 기약하고, 그리고 이쪽에도 몽오리가 보니까 브라질 거죠. 카틀리아 오크리아나 얘도 펠릭센드리아나 안토니오 카를로스 그래서 이것도 얘는 아마 꽃이 피면은 자연 개체 화형일 거예요. 근데 화색을 제가 되게 화색이 궁금한 그런 품종이고요. 여기는 트리아네 콩칼라. 색깔 이쁘다. 콩칼라가 색이 정말 이렇게 연분홍에 살짝 노란 톤이 들어갔는데 이뻐요. 근데 너는 왜 화형이 왜 찌그러졌니? <laughs> 이게 약간 첫 개화인데 세력의 문제인 것 같아요. 다음에 피면 훨씬 더 이쁜 화형을 가질 것 같고, 일단 화색은 정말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들어가면은 전에 보내드렸던 건데, 이것도 저희 고객님이 키우는 건데, 와, 브라사볼라 노도사가 도대체 몇 송이야. 이거 처음에 펴서 꽃이 제대로 안 펴갖고 저는 응애라고 생각했었는데, 일단 약을 친 이후에는 이렇게 꽃이 정상적으로 지금 현재 피고 있습니다. 피고 있고, 안쪽에는 이쪽에도 보면 트리아네 AA 밀러하고 AC 버라즈인데 이렇게 보시면 똑같이 생겼죠. 그래서 이걸 사가신 분이, 그러니까 여기 입주하신 분이 저한테 아니 두 개 다가 왜 똑같아 해서 제가 이제 대만 쪽에 알아보니까 연락 온 거는 아주 아주 오래전에 산채를 했는데 그때 두 분이 나눠 가져와서 하나는 AC 버라제, 하나는 AA 밀러라고 해서 키운 지역에 따라서 꽃은 조금씩 틀리지만 거의 같은 혈통이라고 봐야 된다고 연락했습니다. 그럼 진작부터 AA 밀러하고 AC 버라제하고 같다고 얘기하면 이렇게 헷갈리지 않을 텐데, 그죠? 네, 이렇게 보시면 다, 근데 이렇게 보시면 재배하는 사람에 따라서 여기는 보면 전체적으로 페탈이 꽉 찼죠. 이렇게 꽉 차고 립 부분에 여기 요 사이에 틈이 없어요. 그래서 훨씬 더 라운드 져 보입니다. 그리고 둥글어 보이고, 여기는 보면은 여기 빈틈이 이렇게 쑥 들어갔죠. 요거는 제가 볼 때는 품종의 차이는 아니고 재배 환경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와, 워낙 잘 키우시는 분이긴 하지만 작년에 저희가 봄에 들어와서 저렴하게 판매를 했던 것들인데요. 아너스모미하고 뭐 여러 가지 있었죠. 아필름도 그렇고. 근데 벌써 꽃송이가 이렇게 많이 됐어요. 도대체 이게 몇 송이에요? 우와, 역시 얘는 그래도 아너스몸 중에 variegated잖아요. 근데 얘도 지금 보면 우와, 꽃이 서서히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면 와, 이것도 화분 직접 만드셨고 덴드로비움인데 얘 제가 이름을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를 이것도 라벨이 없어서 이름 정확히 모르겠는데, 와, 너무 이뻐요. 급매종이라도 너무 이쁩니다. 꽃이 도대체 몇 송이가 달린 거예요. 지난번에 저하고 티키타카해서 그 비료 넣는 거에 대해서 인터뷰 해주셨던 그 사장님이신데, 여기가 지금 꽃송이 보면 여기도 달리고 여기도 지금 보시면 꽃송이 어마어마하게 달렸죠. 웬만한 농가보다 훨씬 더 잘 키우신 분이에요. <coughs> 본인만의 비료를 주는 비법이 있다고 <laughs> 하시고, 분갈이도 제가 다음 기회에 이분한테 한번 배워볼 계획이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 또 덴드로들이 이렇게 쭉 걸려서 피고 있고, 이거는 지난번에 보였던 프레스탕스, 그죠? 프레스탕스고, 얘도 화형이 정말 이쁘죠. 그리고 여기는 도케리아나 이렇게 있고, 이쪽 wilsona라 패시픽이라는 온시디움, 아주 그 거북이라는 애 있잖아요. Turtle. 또 어마어마하게 크죠. 제 주먹으로 비교해봐도 주먹이 요만하잖아요. 그죠? 근데 이거보다 한 두세 배 더 커집니다. 근데 꽃대가 나올 때가 안 됐는데 벌써 이렇게 꽃대가 나왔어요. 굵게. 저희 전시 한 3월까지 한 두세 달 꽃대가 길어질 거예요. 저렇게 쭉 길어져서 한 2m 이상 클 거예요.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멋진 꽃을 펴주겠죠. 그리고 이쪽에는 이거 제가 기대가 되는 품종입니다. 이거는 카틀레야 워크리아나 티퍼 저희가 판매했던 건데, 고드이 셀프하고 파이어 댄스인데, 와, 다행히 사장님 오늘 오셔갖고 문을 열어놨고 가셔서 제가 <laughs> 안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제게 아니니까 만질 순 없고 이쪽에서 찍고 싶은데, 와, 얘도 화형하고 굉장히 잘 나올 것 같아요. 꽃도 굉장히 클 것 같고, 벌브 보시면 벌브 아주 탱글탱글하죠. 이분은 그냥 다 이렇게 탱글, 뭐 대추도 아니고, 그죠? 여기 보시면 더 놀랍니다. 이렇게 오, 벌브가 태촉만 살짝만 쪼글쪼글, 나머지 이렇게 아주 짱짱합니다. 이것만 그래요. 전체적으로 다 탱글탱글하게 키우시는 분이에요. 이쪽에도 보시면 이쪽에도 쭉 덴드로들이 이렇게 쭉 있습니다. 이렇게. 도대체 얘는 이렇게 굵은 친구는 누구야? 라고 생각해보면 얘는 스위센트 덴드로비움, 그죠? 아나스마고 이제 파리시가 크로싱돼서 이렇게 뚱뚱할 거예요. 여기는 쉐레도레 셀프가 이렇게 여러 개 키우고 계시고, 나머지도 지금 꽃 피우는 애들이 쭉 있죠. 이렇게.
이쪽에 다른 분들도 지금 다 여기 들어왔던 분들이 이제 재배가 거의 이제 비슷비슷해집니다. 처음에는 실력차가 많이 나는데 이제는 입주하면서 정보 교환도 있고 환경이 좋으니까 물건들이 아주 튼튼해지는 거 있습니다. 튼튼한 소리 들리고요. 여기는 보면 룬디 알바인데 꽃이 어마 꽉 찼어요. 이렇게. 오늘은 제가 이거 이렇게 보여드리고, 이쪽에도 얘도 트리 하나 시룰리아인데 와, 색깔 너무 이쁘다. 이건 저희 농원에서 판매한 건 아닌데요. 아주 아주 색이 이뻐서 탐나는 애네요. 이쪽도 덴드로비움. <clears throat> 얘는 이름이 뭐냐면요, 덴드로비움 이게 뭐야, 헤테로카품이라고 적혀 있네요. 이것도 굉장히 매력적이네요. 여기가 좋은 게 저희 농원에서 판매 아닌 <laughs> 거래도 다양하게 펴 있어서 저도 다른 농원이나 다른 나라에서 들어왔던 꽃들을 이렇게 즐길 수 있습니다. 그게 장점인 것 같아요. 여기는 올해 지금 꽃 핀 게 많이 없는 게 다 주로 이제 어린 묘들 구입하셔서 이제 막 키우고 있기 때문에 내년에는 여기도 완전 꽃밭이 되겠네요. 그리고 이쪽에 계신 사장님도 꽃이 아주 만발했습니다. 이 안쪽에도. 저기 싱잉 팝도 있고, 그죠? 요거는 이제 브라질리언 주아 시룰리아 펴 있고요. 요거는 소프로노티스 계열도 펴 있고요. 제가 오늘 이런 정도 보여드리고, 오늘은 제가 들은 것, 오늘 제가 알려드릴 꿀팁이 아니고 알려드릴 정보 하나는 카틀레야 <clears throat> 국제 심사할 때 꽃 크기를 재는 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꽃 크기 재는 법에 대해서 아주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카틀레야 특히 이제 원종이죠. 원종을 심사할 때, 국자 심사할 때, 제가 심사위원으로 많이 다녔지만 제가 직접 꽃을 보고 심사해도 측정하고 그런 건 이제 다른 분들이 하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번 기회에 우리 난학생들도 꽃 크기를 어떻게 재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 크게 이제 꽃을 크게 잴 때는 와 크다, <laughs> 길이가 길다 이렇게 재는 건 아니고요. 어떤 게 있냐면 용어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NS, 그래서 이거는 natural spread라서 자연 길이, 그 다음에 dorsal sepal, lateral sepal, sepal, 그 다음에 립, 이렇게 재는데 지금부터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길이를 재는지요. 우선 NS, natural sepal이라는 거는 뭐냐면 natural spread, 그러니까 그 원 길이 재는 거예요. 길이 잴 때 어떻게 재냐면 여기 이렇게 보시죠. 보이면 요 끝하고 이쪽 끝이죠. 요 끝하고 요 끝을 재는데 요 아랫부분 있죠. 요거는 지금 요 하나 둘 세 개는 뭐죠? petal, 꽃잎이고, 요거는 sepal, 꽃받침이잖아요. 꽃받침 세 개는 꽃받침, 예, 꽃잎과 꽃받침 사이를 이렇게 대봐요. 그래서 요거는 보면 둘이 거의 비슷하죠. 근데 만약에 꽃받침이 더 크면 여기를 기준으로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근데 만약 얘가 더 크면 얘 기준으로 두고, 근데 지금은 거의 둘이 만났을 때 평행선이죠. 거의 이렇게 이쪽도 보면 이렇게 평행선을 만나잖아요. 요거는 보면 얘보다 잎이 더 길죠. 그럼 요거를 길이를 재는 거예요. 지금 재볼게요. 이건 카틀레야 하나 제가 CWT 좀 저렴하게 판매했던 건데, 거기에서 화형이 좋고, 화형이 아주 뛰어난 건 아닌데 색감하고 밸런스, 그 다음에 약간 플레미아하고 아키니가 좀 섞여 있고요. 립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좀 잴 건데 지금 크기를 재볼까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먼저 이렇게 요게 내추럴 이렇게 스프레드라서 요거 길이를 재는 거예요. 이렇게 딱 재니까 10.3 정도 나옵니다. 10.3. 그리고 요 길이 먼저 재놓고요. 그 다음에 요 길이 재는 겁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요거는 11.5. 양쪽 길이를 먼저 재고요. 이걸 NS라고 합니다. NS. 그 다음에 DS는 dorsal, 꽃받침의 길이를 재는 겁니다. Dorsal sepal이라고 하죠. 여기 보면 꽃받침을 어떻게 재냐면요, 이렇게 꽃받침, 여기 꽃받침에 있는 것 중에 가장 넓은 부분이 재는 거예요. 이렇게 요 길이가 보니까 1.5 이렇게 재고요. 그 다음에 이 뒷면, 요 끝에서부터 여기까지 뒷면으로 가서 여기 길이를 재면 5.6 나옵니다. 이렇게 재고, 그 다음에 위쪽에 dorsal sepal이잖아요. 그러니까 위에 꽃잎이고, 그 다음에 꽃받침이고, 아래쪽 꽃받침을 우리가 lateral sepal이라고 그래요. 아래쪽 꽃받침을 어떻게 재냐면 이것도 아래쪽 꽃받침의 가장 두툼한 부분, 이 부분이 가장 두툼하잖아요. 이렇게 두툼한 부분을 이렇게 잽니다. 재면은 1.8cm 나오고, 또 요 길이도 요 뒷면에서 원래 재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 길까지 길이를 이렇게 재는 거죠. 여기 4.5cm고, 그 다음에 petal도 잽니다. 이렇게 petal도 재면 요거 petal 있죠? 요 petal에서 가장 넓은 부분을 이렇게 재고요. 재고 4cm죠. 그 다음에 여기 중앙 안쪽에서부터 모든 건 이렇게 중앙 안쪽에서 재는 거 쟀을 때 5cm 나오고요. 그 다음에 립을 잴 때도 이렇게 립이 있으면 립의 가장 넓은 부분 있죠. 이렇게 가장 넓은 부분을 이렇게 잽니다. 3.5 나오고요. 그 다음에 또 요 부분에서 요 중앙까지도 재는 겁니다. 립도 5.2cm.
이렇게 재야지 나중에 길이만 봤을 때도 아, 이게 둥근 모양인지 아니면 옆으로 퍼진 모양인지 립이 쭉 긴 건지, 그래서 화형을 사진이 없어도 알 수 있기 때문에 꼭 꽃을 잴 때는 그 크기는 이렇게 재는 거다 라고 제가 오늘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 차이를 보면 <clears throat> 지금 보시면 지금 잰 거랑 딱 봐도, 대신 이거는 이제 제대로 얘도 좀 다음번에 필 때는 세력이 지금 완벽하게 핀 건 아니기 때문에 세력이 좀 더 커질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일단 11cm에서 12cm 정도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스리라고스는 브라질산인데 벌브가 지금 한 4cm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꽃이 필 때가 아닌데 폈기 때문에 얘도 다음에 훨씬 더 커지고 향도 좀 좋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현재 사이즈 보면 두 개 차이 보면 확연히 차이가 나죠. 얘가 내추럴 세팔이 아까 10.5 정도 나왔어요. 근데 얘 같은 경우 보면은 8.4, 2.1cm 정도 차이 나는데 굉장히 차이가 크죠. 그렇다고 꽃이 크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니고 화색하고 화형도 거기서 차이가 있긴 한데, 일단은 이렇게 재는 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이걸 보면서 굳이 내가 <laughs> 꽃을 키우는데 저렇게까지 이렇게 해야 되나 하지만 이걸 기록으로 남겨놨을 때 다음에 꽃을 때 세력이 좋았을 때 나빴을 때하고 비교도 가능하고, 내가 어디서 혹시라도 판매할 일이 있으면 정확한 길이, 그냥 뭐 대충 재고 아 우리 거 꼭 커요 12cm 이런 거 아니에요. 내추럴 세팔 세파레이드 요거랑 요거 쟀을 때, 그죠? 그럼 예를 들어서 요 길이하고 요 길이 쟀는데 요 길이가 더 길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길다고 생각하고, 요 길이하고 요 길이하고 거의 비슷하면 아 전체적으로는 길이가 있으니까 라운드라고 생각하는데, 지금 보면 얘도 잘생기긴 했으나, 그죠? 요 부분 꽃받침이 만약에 요 길이, 꽃받침의 요 길이를 지금 보시면 요 길이를 쟀는데 두껍다 그러면 아 얘가 좀 더 라운드 졌겠네 라고 더 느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쟀을 때 정확하게 꽃을 판단할 수 있는 겁니다. 특히 walkeriana, 다른 카틀레야 요즘 walkeriana nobilia 이런 것들은 이런 게 훨씬 더 중요하다. 재는 게 그냥 막연히 그냥 길이 자로 재는 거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고, 여기 또 보시면 얘는 제가 지금 올해 폈는데 얘도 CWT에서 나왔는데, 저는 이게 옆에 큰 거보다 이게 훨씬 더 매력적으로 느껴져요. 그 이유는 옆에 스타일은 좀 흔하진 않지만 그래도 최근 들어서, 예전에는 이 정도면 최고였죠. 근데 지금은 워낙 좋은 품종들 이렇게 육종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런 거는 그래도 가끔은 나와서 아주 최상급이라고 아닙니다. 이거는 그냥 상급 정도 되는데, 우측에 있는 거는 기존에 있는 워커리안하고 많이 좀 독특하죠. 그죠? 플레미아끼도 좀 틀리게 들어가고 꽃도 라운드도 작지만 굉장히 깜찍하고 이뻐요. 그래서 이런 거는 제가 이름을 지어도 될 정도로 좀 독특하다는 것 때문에. 근데 여기 지금 보시면 얘는 6.8 정도다. 6.8. 그리고 이거 좀 더 길죠? 7.5. 근데 6.8이면은 보통 우리가 생각할 때 8, 9cm 정도 나오면 보통이다. 그 다음에 10cm가 나오면 크다. 12cm 나오면 아주 크다. 근데 6.8은 지금 정상적인 사이즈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얘는 화형을 봐갖고는 그렇게 꽃이 다음번에 더 커지진 않겠지만 그래도 좀 더 라운드 져주고 좀 더 커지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갖는 그런 품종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카틀리아 꽃 크기 재는 법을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생각하는 대한민국에서 이제 난이 보급화되고, 그죠? 보급화되고 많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난을 좋아하는 관심 있는 인구가 계속 늘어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끼리가 아니라 세계적인 룰이 있어요. 규칙. 그동안 아주 오랫동안 이런 심사를 해왔던 룰이 있어서 저는 될 수 있으면 저희 난 키움터에서는 여기 계신 분들을 심사를 하실 수 있는 능력치를 키워드리고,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그리고 제 가끔은 기회가 된다면 국제심사위원들 중에 제 친구들이나 대만 협회 회장을 초대해서 같이 한국 문화를, 난문화를 어떻게 하면 심사를 공정하고, 그죠, 즐겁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같이 할 거고, 저는 난 키움터에 계신 분들이 이제 이거 사실 별거 아니거든요. 해보면 별거 아니에요. 알면 되는 거죠. 그래서 대신에 정확한 기준을 갖고 움직여야 되겠죠. 이제 불평불만이 없을 거고, 전시에 출품하는 분도 많이 생기실 거고, 그래서 대한민국의 올바른 난문화를 위해서 그 걸음의 한 스텝이죠. 한 단계에서 꽃 크기 재는 법을 말씀을 드렸고, 다음번엔 또 색깔이나 이제 그런 부분에서 말씀을 드리는데, 끝으로 한 말씀 더 드리면, 꽃이 국제심사할 때 비싸다고 상 받지 않습니다. 절대로. 그건 품종에서 특이하고 괜찮은 품종들이 브론즈 메달이니 뭐 실버 메달이니 뭐 FCC나 받는데, 사실은 보면 얼마만큼 정성을 들여서, 예를 들어서 여기 스리라고스는 저희가 판매할 때 한 뭐 30만원대 정도고, 요거는 제가 일반 거 같았으면은 제가 판매할 때 20만원대였는데, 이 꽃은 좀 그래도 화형도 크고 그래서 좀 잘생겨서 저는 만약에 판매한다면 저는 한 50만원대 생각하고, 요거는 내년 동기에 보려고 조금 많은데 판매 안 하고 다음번 꽃을 볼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 정도 사이즈에서 멈춘다 그럼 저는 얘는 한 40만원대, 한 5발보 정도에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건 제 기준이고요. 근데 예를 들어서 여기 앞에 보이는 페이컨볼이나, 그죠? 아니면 여인의 눈물이라든지, 아니면 이쪽에 그라우카가 있는데, 이 그라우카를 누군가 키워서 요즘 새송이 달렸잖아요. 근데 한 촉을 합식하지 않은 상태에서 한 촉을 키워서 5년이고 7년이고 키워서 대작을 만들었는데 한 번에 너무 이쁘게 잘 피웠다. 그럼 걔가 얘네들보다 시중 가격으로 치면은 얘하고 그라우카는 뭐 5, 6만 원대 정도 선이잖아요. 그죠? 얘는 밥이 있으니까 좀 더 비쌀 수 있지만, 그러면은 10배 차이면 얘가 당연히 상 받아야 되게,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1,000원짜리든 2,000원짜리든 누가 정말 정성을 다해서 키워서 그 꽃의 최고의 가치를 높이냐에 따라서 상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저는 그런 국제 룰에 따라서 심사도 하고 할게. 이거 올해는 여기 난 키움터 계신 분들하고 같이 마켓 쉐어 공유도 할 거고, 그리고 이런 심사 상금은 안 걸고요. 일단 심사가 정확하게 정착을 해야지 상금을 걸든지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하고 같이 노력해서 전시에 정착시킨, 심사를 정착시키는 원년으로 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난팔아요는 오늘 못하고 내년에 내일 어떻게 한다고요? 난 자제하고 오케이 토분 출시 그래서 기념 판매할 거니까 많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난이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감사합니다.